자, 풀꽃언니가 동백이들을 위해서 백일기도 작정을 했잖아요. 지금 일월 팔일부터 시작이에요. 일월 팔일. 지금 두 사람 놓고 하는 거야, 두 사람. 일, 이, 삼, 사. 사 일까지 찍고 있어. 오, 육, 칠, 팔, 구, 십. 하루도 안 빼놓고 지금 하고 있어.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삼 일 됐네요. 사십삼 일. 백 일이 언제 끝나냐. 하루도 안 빠지고 이 친구들한테 내가 열두 시 되면 문자를 보내요. 카톡을 보내요. 기도하면서. 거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상, 한 시간 안 될 때도 있지만 거진 한 시간씩 기도합니다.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음. 사월 달에 끝납니다. 사월 달. 사월 달 달에. 한참 걸리죠. 별게 듣고. 신랑. 이날은 엄마 병원 가는 일. 자, 끝입니다. 이렇게. 사월 달에 끝나요. 풀꽃언니가 동백이들 우리 팬 일이라면 정말 발벗고 나서거든. 발벗고. 나 죽을지 모르고. 무슨 욕을 먹어도 내가 도와줘.